Fx는 식을 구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정보 3점이 주어져 있어요. Fx가 0 되는 근이 주어져 있으니까 인수분해로 식을 세울 수 있고 나머지 한 점을 통해서 y절편 통해서 2차 계수까지 구할 수가 있어요. 풀어야 되는 것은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k에 따라 달라지니까 gk 이렇게 식이라고 했을 때 k에 따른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알아내는 거예요. 자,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로 해석을 해볼게요. 이거 방정식의 실근은 이항한 이 방정식의 실근과 같고, 근데 이 실근은 두 개의 그래프 y는 f x의 절대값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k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의 x좌표와 같죠. 즉 이거 교점의 x좌표를 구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연립할 거고 이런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고 있을 거 아니겠어요? 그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x좌표 개수가 실근의 개수가 된다는 걸 이용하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그러려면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겠죠? X에만 이렇게 절대값 있는 그래프는 뭘까? 절대값 벗기기 위해서 경우를 구분해보면 절대값 안이 양수인 x가 0 이상일 때는 그냥 fx와 똑같아요. X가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벗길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? 이 둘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들어간 x 부호가 바뀌었죠? 서로 y축 대칭이에요. 그림 그리는 방법은 x는 0, 바로 이 y축이죠. 0 오른쪽은 0 이상은 fx와 똑같이 그리고 0보다 작은 쪽은 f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해서 그리면 돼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그래프를 진하게 표시해 볼게요. 0 오른쪽은 fx를, 0 왼쪽은 이거를 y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서 그려요. 이렇게요. 자, 이게 바로 x의 절대값 있는 그래프예요. 이 그래프랑 k 따라서 이 y는 마이너스 k도 달라지겠죠? 그것의 교점의 개수를 세볼게요. K가 6일 때 y는 마이너스 6이란 교점을 찾는 거죠. 마이너스 8이 여기 있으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6은 이쯤 그릴게요. 교점의 개수가 2개가 돼요.
Y는 k가 7일 때 y는 마이너스 7. 요거랑 교점도 두 개가 돼요. 이 빨간색 그래프하고 교점만 봐야 돼요. 자, 이렇게 빨간색 그래프하고의 교점만 봅니다. Y는 마이너스 8일 때는요. 바로 이 지점을 지나는 거죠. 그러니까 세 점에서 만나게 돼요. 하나, 둘, 세 점. Y는 마이너스 8일 때 세 점. 이제 이 마이너스 9, k가 9면 이 마이너스 9가 어디냐는 건데요. 여긴지 여긴지. 그걸 위해서 fx식이 필요했어요. 꼭지점의 y좌표가 어딘지 궁금해요. fx식을 찾아볼게요. 자, 0이 될 때 그는 인수를 알려준 거죠. 마이너스 2, 0이니까 x 플러스 2를 4 대입하면 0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4를 인수로 가지고 최고차 계수는 몰라요. 여기에다가 0, 마이너스 8을 지난다 이용해보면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1이에요. 그럼 fx는 a를 1로 해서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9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9예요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9, y는 마이너스 9 했을 때 이렇게 둘 접하게 되겠죠? 대칭됐기 때문에 높이 똑같아요. 그래서 두 점. 그 y는 10은 마이너스 10은 만나지 못하네요. Y는 마이너스 10은 교점의 개수 0개. 모두 합하면 9.